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이 팽이를 접어볼 건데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그리고 직접 접으려면 빨간색, 빨간색, 금색이 필요합니다. 일단은 프레임을 접을 때 반을 일단 접어주고요. 반 아니면 뒤집어서 접을 수도 있어요. 세모 접기를 한번 해주고 펴가지고 또 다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펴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잘못 접은 친구들은 반대 방향으로 접어주세요. 자, 네 개를 다 해주세요. 똑같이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한 번 더 똑같은 방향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. 빨간색이 없는 친구들은 분홍색으로 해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쪽 부분을 이렇게 바깥으로 벌려주세요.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얘를 이렇게. 이거를 네 개 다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쪽을 한 번 더 이렇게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.
음.
자, 그리고 이걸 네 군데 다 해주세요. 이게 그렇게 쉬운 거예요. 쉬운 프레임이에요. 자, 다 했으면 이렇게 프레임이 됐죠? 얘를 잠깐 치워두고 이 금색 은지로 프레임 기본형을 접어줄게요. 알죠? 프레임 기본형. 이거를 아는 사람은 안 보고 해도 되고 아닌 사람들은 이거를 보고 따라해주세요. 아니면 뒤집어서 한 번 더 해주세요. 그럼 더 잘 접어져요. 세모 접기는 이렇게 안 해도 돼요. 세모 접기가 잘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눌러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펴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펴서 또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펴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선에 맞춰서 접어주면 돼요. 그리고 또 다시 이렇게 그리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.
안녕. 시 뭐다 뭐 뭐해? 카레하려고.
자,
안녕하세요.
지금 선생님이 말을 해서 잘 들릴 수도 있어요. 자, 그리고 방석 접기를 네 군데 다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자, 그리고 다 펴주세요.
네.
나 하준이한테 인사했는데.
사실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, 지금.
조용히 하래 이렇게.
자, 그리고 다 펴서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여 가운데 선을 한 번만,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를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.
지난주에 사주신 그 크림가 진짜 맛있는 케이크였어요.
뭐 싸구려 갖다 놓지.
근데 진짜 괜찮았어.
자, 그리고 다 펴주세요.
정말 정말로.
됐죠? 그리고 여 가운데 선을 맞춰 두 개 다 이렇게 해주세요.
엊그제 한 벌 저녁 먹어가지고 그날 설사 안 정도.
그리고 얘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아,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밑에도 똑같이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시 얘를 잡고 이쪽으로 접은 다음에 얘도 똑같이 이렇게 코가 잘 찢어져요, 이게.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세요. 저도 벌써 찢어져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다 넘겨주세요. 했죠? 됐어요. 자, 그러면 여 선에 맞춰 얘를 이렇게 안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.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여 네모선 있잖아요. 여 선에 맞춰 얘를 이렇게 넘겼다가 여기를 벌려서 네모선에 맞춰 접었다 눌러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접어서 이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프레임 모양이 될까요? 이렇게 해서 다가 이렇게 맞춰주세요. 그럼 프레임 기본형 완성. 이제 이걸로 포켓 코어를 접어볼 건데요. 자, 이 안에 있던 거를 이렇게 벌려서 밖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반대편도 접어주세요. 이걸 네 군데 다 해주세요. 그래야지 이 포켓 코어를 접을 수 있는 데가 나와요. 포켓 코어를 접으려면 포켓이 주머니거든요. 코어는 프레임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여 안에 중심선에 맞춰 이걸 네 개 다 다 접어주세요. 방석접기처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했죠. 그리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러면 코어를 이렇게 끼면 이 팽이가 더 잘 돌아가요. 코어 안 낀 채 그립을 끼면 그립이 막 콜록콜록 해가지고 잘 빠지거든요. 그래서 코어를 끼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어요. 자, 그리고 여 코어 부분을 한 번만 지금 접어주세요. 됐죠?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. 두 번을 이거 네 개를 다 해주세요. 세 군데도 똑같이. 이렇게 해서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게 지금 히든카드에 있는 거를 접을 거라서 이게 히든카드에 있는 맨 첫 번째 팽이거든요. 이름은 이따가 알려줄 거고요. 그 이름을 제가 제목에다가 쓸 것 같은데 이렇게 했죠. 돼요. 이런 프레임 코어가 됐어요. 얘를 한번 치워놓고 여 그립을 접으려면 이게 푸시 그립이라 그래요. 푸시 그립을 접어볼 건데요. 얘는 좀 쉬워요. 한번 접어볼게요. 자, 한번 이렇게 반을 접고 반을 접었죠. 그리고 피고 여 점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점점점점점 이렇게 어려운 사람은 손으로 이렇게 그어주고 접어주세요. 쉬운 사람은 안 긋고 저 따라하고 보세요. 자, 접었죠? 그러면 펴서 세모를 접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반을 접어주세요. 했죠? 그러면 다 펴주세요. 그리고 방석접기 한 번을 하고, 자, 방석접기 네 군데, 세, 세 군데도 다 하고 네 군데도 다 해주세요. 이거 네 군데 다 하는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펴주고 또 안을 했죠. 자, 제가 이렇게 해서 안 보일 거예요. 자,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여 점선에 맞춰, 여 점선 있잖아요. 여 점선에 맞춰 있잖아요. 여, 여기 네모가 있어요. 네모가 있는 대로 이렇게 접어주고 또 접어주세요. 또 이렇게 접어주고 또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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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고 또 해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접어주세요.
그리고 또 접어주세요. 세 번을 해주세요. 일단 일단 세 번을 했잖아요. 다른 친구들은 조금 기다려주세요. 자, 됐고, 자, 된 친구들은 이거를 이렇게 벌려주세요. 이게 프레임 코어가 될 게 아니라 그립이 될 거예요. 이게 좀 딱딱하죠? 했죠? 그리고 뒤로 돌려서 세모를 접어주세요. 일단은 얘를 했죠? 하나, 둘, 셋 해서 이렇게 눌러주면 푸시 그립이 완성돼요. 그러면 우리가 아까 접었던 프레임 코어 안에 프레, 코어 안에다가 껴주세요. 그립을 하나, 둘, 셋, 네 군데를 껴주세요. 그러면 팽이 완성! 이 팽이는 엄청 잘 안 돌아가요. 엄청 안 돌아가고 공격력이 세거든요. 그래서 얘를 어, 돌릴 때는 여 그립 손잡이에다가 손을 넣고 이렇게 이렇게 아 얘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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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고 이렇게 돌려주세요. 휙 휙 휙 날아가지 않게 잡아주면 끝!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